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20일 오후 10시 33분입니다. 이광요 전 싱가포르 수상, 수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이분은 20세기의 위대한 지도자 반열에 들어가는 분입니다. 싱가포르를 당대에 세계 최고 도시국가로 만들었습니다. 싱가포르는 삶의 질 랭킹, 1인당 주민소득 랭킹, 그리고 정부기관의 청렴도 랭킹, 그리고 산업, 무역, 거의 모든 분야에서 세계 최고 국가 그룹에 들고, 이 질적 랭킹을 따지면 항상 일본, 싱가포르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 이런 순으로 배열이 됩니다. 당대에 일류국가를 만든 사람입니다. 일류국가. 다만 정치적 자유는 제한되어 있습니다. 정치적 자유는 제한되어 있는데, 그러나 이광요 수상은 생전에 우리는 서구식 민주주의를 따를 수 없다. 우리는 역사와 문화의 전통이 다른 나라다. 가치관이 다르다. 이렇게 당당하게 아시아적 가치관을 옹호했던 사람입니다. 캠브리지 대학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변호사 출신이니까 영어권 사람들에게 아주 논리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이분이 이게 장점이었습니다. 영어를 잘하니까 미국 사람 입장에서 미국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coughs> 비록 이광요가 독재를 한 것은 사실이지만은 서구 세계에서 이광요를 독재자라고 비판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오히려 닉슨 대통령부터 역대 미국 대통령들이 다 이광요의 자문을 받았습니다. 특히 중국에 대해서 중국의 개혁 개방을 이끈 분이 등소평을 설득해 가지고 중국의 개혁 개방을 이끈 사람이 이광요라는 정평이 나 있고, 이광요 또한 중국 객가 출신이죠. 객가 출신입니다. 등소평도 객가 출신이니까 두 사람은 특별히 친밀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말년에 이분이 senior prime minister라고 그래가지고 전 수상으로서 원로 대우를 받으면서 세계의 지도자 역할을 한 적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광요 수상이 자신의 회고록에서 역대 한국 대통령, 자기가 만난 한국 대통령 인물평을 해놓은 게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걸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위대한 인물에 대한 인물평이 재밌어요. 위대한 인물, 보통 사람이 아니고 위대한 인물은 어떻게 인물평가를 하느냐, 아주 흥미롭습니다. 이광요, 아시아의 대표적 지도자 이광요의 눈에 비친 한국, 한국인, 한국 정치, 한국 지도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그 회고록을 찾아보니까 이광요 수상은 한국인에 대한 첫 인상은 아주 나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태평양 전쟁 때 일본군이 싱가포르를 점령을 했습니다. 영국군에 이겨가지고 이 한국인과 대만인을 보조로 썼어요. 싱가포르를 통치할 때. 그때 한국인은 일본 군인처럼 아주 무자비하였다는 기억이 생생하다고 이광요 수상은 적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언제 만났느냐 하면은 1979년 10월 중순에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리하여 시찰을 하고 박정희 대통령이 피살되기 일주일 전에 만났어요. 일주일 전에 만났는데 이때 기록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만찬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잡담을 거의 하지 않았다. 동석한 박근혜 씨가 영어로 대화를 이어갔다. 그는 박 대통령을 이렇게 평했습니다. 나는 한국을 성공시키려는 그의 비장한 결의와 강력한 의지에 감명을 받았다. 박 대통령이 아니었더라면 한국은 공업국가가 될 수 없었을 것이다. 공업국가가 될 수 없었으면 한국은 선진국도 될 수 없고 지금과 같은 복지도 누릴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면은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1979년 10월 19일 청와대에서 이광요 수상 환영 만찬이 열렸습니다. 당시에 이 부마 사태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아마 박 대통령은 착잡한 심정이었을 거예요. 만찬장에서 이광요는 박 대통령에게 이런 찬사를 보냅니다. 만찬 연설을 통해서 그 귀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관심과 정력을 언론과 여론조사로부터 호의적인 평가를 받기 위해 소모합니다. 한편 다른 지도자들은 자신들의 정력을 오직 일하는 데만 집중시키고 평가는 역사의 심판에 맡깁니다. 대통령 각하, 만약 각하께서 눈앞의 현실에만 집착하는 분이셨더라면 오늘 우리가 보는 이런 대한민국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때 이광요 수상을 안내한 분이 계셨어요. 당시에 문화공보부 장관인 김성진 씨였습니다. 이분이 나중에 싱가포르 대사로 가서 이광요 수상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1994년 제가 월간조선 편집장을 할 때 이 김성진 장관이 그때 대우그룹 부회장이었는데 월간조선을 위해서 이광요 수상과 인터뷰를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분이 싱가포르에 가서 인터뷰를 했는데 이런 질문이 나왔습니다. 김성진 장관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만약 아시아에서 귀하를 제외하고 위대한 지도자를 세 사람만 든다면 누구를 꼽겠습니까? 이광요 수상이 뭐라고 했을까요? 먼저 등소평을 꼽겠습니다. 그 노인은 정말 어려운 시대에 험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그는 중국이 막다른 골목에 처해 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고 방향을 전환시켰습니다. 만약 등소평이 모택동 이후에 정권을 잡지 못했더라면 중국은 소련처럼 붕괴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누구를 생각하고 계십니까? 일본의 요시다 수상을 꼽을 수가 있습니다. 그는 한국전쟁과 냉전이 시작되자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일본이 미국 편에 확실히 서도록 하였습니다. 김성진 장관이 이렇게 또 묻습니다. 이제 한 사람 남았습니다. 이광요 수상의 대답은 글쎄요, 세 번째 사람을 거론하게 되면은 한국의 국내 정치에 영향을 끼치게 될 것 같아서. 박정희라는 이야기죠. 당시에 김영삼 정부 시절에 박정희를 폄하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 회고록에는 한국인의 격정적 행동 방식을 비판적으로 언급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광요 수상이 한국인들은 무서운 사람들이다. 그들이 폭동을 일으킬 때 보면 검투사 같은 복장을 한 진압경찰만큼 잘 조직되고 훈련되어 있다. 노동자들과 학생들이 거리에서 경찰들과 싸우는 모습은 전투장면 같다. 그들은 타협할 줄 모르는 맹렬한 성격이고 권위에 도전할 때는 폭력적이고 정력적이다. 전두환 대통령을 1986년에 만났는데 이런 인상기를 남겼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북한에 대한 두려움으로 꽉 차 있었다. 나는 이상하게 생각했다. 남한의 인구는 북한의 두 배이고 훨씬 부자이며 미국의 좋은 무기들을 얻을 수 있지 않는가. 내가 만난 한국의 모든 외무장관들은 북한의 군사력에 압도된 듯이 말했다. 비판적으로 이야기하는데 좀 부끄럽습니다.
싱가포르는 자주국방하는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장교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싱가포르 군대를 만들었는데 약 6만 명입니다. 예비군까지 합치면은 한 3, 40만 될 거예요. 아니 그 이상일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국민 개병제입니다. 병역 면제를 일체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런 이광요의 눈으로 보면은 한미동맹도 있겠다, 주한미군도 있겠다, 인구는 두 배나 되는 남한이 왜 북한을 두려워하느냐 이해가 안 됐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때 북한을 두려워해서는 안 되죠. 그때 전두환, 노태우 두 대통령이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북한의 핵개발을 처음부터 좌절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 시기를 놓쳤습니다. 너무 한국이 경제만 커지고 정신적으로는 나약해지는 것을 이광요 수상은 간파한 셈이죠. 1986년 노태우 장관을 만나니 싱가포르가 부패 문제를 해결한 비결을 물었다. 나는 우리의 시스템을 설명했다. 먼저 정확한 정보, 다음은 비인격적이고 비주관적인 접근, 셋째는 부패 척결 수사에 대한 정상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어야 한다. 나는 최고 지도층이 흠이 없고 고위층이 하부층보다 먼저 깨끗해지지 않으면 시간 낭비일 따름이라고 강조하였다. 부패 척결을 어떻게 하는지는 이광요 수상의 모범을 지금 우리도 배워야 합니다. 이광요 수상은 아시아가 공산화되는 과정을 봤더니 장개석 군대는 부패했다, 모택동 군대는 깨끗하다 하는 이야기가 쫙 퍼지면서 젊은 사람들이 공산당 지지로 가더라. 그래서 싱가포르가 공산화되는 걸 막으려면은 우선 공직자들이 깨끗해져야 되겠다 하는 결심을 했다는 것입니다. 공산화를 막기 위해서 깨끗해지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한국의 보수 세력이 실수한 것을 지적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 다음 김영삼 대통령에 대한 인물평입니다. 1996년 김영삼 대통령이 싱가포르를 방문, 이광요 전 수상을 만나자 자랑부터 하더라고 합니다. 매일 아침 장거리 조깅을 한다고 자랑을 했다고 합니다.
김영삼은 싱가포르와 한국은 가족의 중요성이나 가족을 부양하는 사회적 망 같은 공통점이 있다고 말했는데 이에 이광요는 하나를 덧붙였답니다. 한국과 싱가포르는 미국이 아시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데 대한 공통된 이해관계가 있다는 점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즉 한국이나 싱가포르는 한미동맹 내지 미국과 손잡지 않으면은 독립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점을 김영삼 대통령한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이광요 수상은 자기 회고록에서 김영삼의 이른바 역사 바로 세우기 재판을 비판합니다. 뭐라고 비판하느냐? 김영삼 대통령이 주도한 이른바 역사재판은 전두환과 노태우를 파멸시켰을 뿐 아니라 현대 한국을 만드는 데 기여한 인물들에게 상처를 남겼다. 그리하여 한국인들은 모든 권위에 환멸을 느끼거나 시니컬해졌다. 전두환과 노태우는 당시 한국의 기준에 맞는 행동을 했을 뿐 결코 악당이 아니었다. 노태우는 또 군인 출신을 후계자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미국 여론의 압박도 있어 김영삼에게 정권이 넘어가도록 허용했다. 그럼에도 노태우를 감옥으로 보낸 것은 다른 나라들의 군사 지도자들에게 나쁜 신호를 보냈으니 대중의 지지를 받으려 하는 민간 정치인에게 정권을 넘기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이었다. 전두환, 노태우 두 사람이 비자금 조성 등의 혐의로 감옥에 갔지만은 그것은 당시의 한국 기준에 맞는 것이었다. 무슨 말이냐면 당시는 선거에 다 돈이 들었다 이거죠. 김영삼, 김대중 두 사람도 다소 액수의 차이는 있지만 비자금 다 조성하지 않았냐. 그런데 왜 평화적으로 정권을 이양한 전두환, 노태우를 감옥으로 보내가지고 한국 사회에서 권위가 무너지도록 만들었느냐 하는 뼈아픈 뼈아픈 지적입니다. 1999년에 이광요 수상은 한국에 와서 김대중 대통령을 만납니다. 이광요 수상은 김대중 대통령이 추진하던 햇볕 정책에 대해서 이런 충고를 했다고 적었습니다. 남북 간의 사람들의 교류가 활발해져야 합니다. 연구소끼리, 대학끼리, 여론 형성자들끼리. 그렇게 해야 북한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바뀝니다. 그러니까 남북 간에 자유로운 인적 교류가 있어야 된다. 특히 북한 사람들이 남한을 배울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충고였습니다.
이광요 씨는 대체로 한국의 민주화 과정에 대해서 비판적입니다. 한국이 점진적으로 민주화를 하면서 시위 문화를 완화시킬 수 있는 법적 장치를 갖추어 갔더라면 학생들과 노동자들이 경찰과 과격하게 충돌하는 사태를 막을 수 있었을 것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는 지도층과 국민들이 사회적 신뢰관계를 다시 시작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기업인과 관리자들을 우대하여 고도성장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생긴 갈등을 해결한 다음에 한국은 다시 정력적으로 전진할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그러니까 계층 갈등을 해소한 다음에 한국이 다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한국인들에 대한 호평도 합니다. 역동적이고 부지런하며 의지가 강하고 유능한 국민들이다. 그들의 경쟁 문화는 그들을 성취지향적으로 만든다. 박정희를 호평하고 김영삼을 비판한 것이 아주 대조적입니다. 박정희, 이광요, 등소평, 그리고 저 멀리 거슬러 올라가지고 2700년 전의 제나라 재상 관중, 이런 사람들을 동양적 실용정치인이라고 부릅니다. 이 사람들은 실사구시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현실과 사실에 기초해가지고 올바른 정책 방향을 결정하려는 그런 철학을 가졌던 사람들이고, 곡간이 차면은 영욕을 안다는 식으로 인간은 물질적 토대가 있어야 정상적인 마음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다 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이광요의 눈에 비친 박정희는 위대하게 보였고, 명분론적인 정치, 선언적인 정치의 지도자였던 김영삼은 아주 작게 보였던 모양입니다. 감사합니다.